안녕하세요, 임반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쿠팡 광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이 쿠팡을 하시면은 다 광고를 돌리시죠? 그러면 이제 광고 담당자한테 전화가 오기 시작합니다. 뭐 어디 뭐 대본에 써 있는 것도 아니고 전화 오면은 다들 똑같은 소리만 하거든요. 보통 예전에 하루에 한 4, 50만 원 이렇게 광고를 태우면은 이렇게 전화가 오기 시작했는데, 지금은 그 미만으로도 제 수강생들이랑 이제 소통하다 보면은 하루 광고비는 뭐 15만 원, 20만 원, 뭐 30만 원 태워도 전화가 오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저 같은 경우에 계정이 몇 개가 있으니까 각자 다른 전화로 전화가 오는데 레파토리가 똑같습니다. 자, 뭐라고 하냐면은, 자, 제 수강생 분들이랑 다 공유된 내용이에요. 뭐라고 하냐면, 자, 전화 와서 제 계정 이름을 댑니다. 예를 들어서 내 샵 이름이 뭐 반장마켓이다 이러면은, 안녕하세요, 반장마켓 광고 담당자분 맞으실까요? 뭐 이렇게 물어봐요. 근데 씨부랄 놈 혼자 일하는데 뭐 광고 담당자가 따로 있어요? 저희가? 개뿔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? 아무튼 그러고 나면은 이번에 새롭게 쿠팡에서 광고 관리를 맡게 된 누구누구라고 이제 소개를 하고 이러면서 이제 한다는 소리가,
쿠팡 광고, 버려지는 광고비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내 상품에 딱 맞는 쿠팡 맞춤 인기 태그를 세이비 AI에게 추천받으면 노출은 높이고 판매 확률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. 지금 세이비 가입 후 쿠팡 계정 연동만 하면 내 쿠팡 광고와 상품을 무료로 분석받을 수 있어요.
이제 대표님 제품 중에 어떤 게 곧 시즌이 다가오고, 뭐 시즌 제품이 아니어도 그런 소리를 해요. 그리고 키워드 조회수가 이제 상승되는 구간이 온다. 여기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가지고 광고를 어느 정도 이제 증액하시는 게 어떠냐 하면서 이제 전문가 마냥 그럴 때는 이제 광고 전문 단어를 막 씁니다. 이거 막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해가면서 막 떠들거든요. 아, 광고 효율도 너무 안 나오고 장사도 안 된다, 매출이 없다 이러면은 이제 이번 제품은 이렇게 새롭게 세팅하는 제품은 매출 최적화 광고보다 광고비는 어느 정도 책정을 해서 AI 캠페인을 또 돌려보시는 게 어떠시냐. 다른 대표님들은 지금 이렇게 해서 상당히 효율을 많이 보고 계시다, 이렇게 말을 합니다. 대표님도 매출 최적화만 너무 하지 마시고 이번에 이런 캠페인을 변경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매출 상승의 기회일 수 있다. 그리고 또 저한테는 얼마 전에 이 신규 고객 확보라는 광고 캠페인이 새롭게 생겼거든요. 내 제품을 한 번도 안 산 사람 위주로 광고 노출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하시면은 전환율이 확실히 좋아진다 어쩐다 이러면서 막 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일단 알겠다 알겠는데 내가 쿠팡을 한 4년 5년 지금 5년 차를 하는데 시키는 대로 해서 광고 효율이 좋아진 적이 진짜 손에 꼽는다. 그건 그렇고 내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. 이거를 좀 설명해 달라고 물어봤습니다. 자, 내가 쿠팡 광고 보고서를 다운받아서 보면은 이 키워드를 띄어쓰기를 하고 띄어쓰기 안 하고 해서 CPC 단가가 다 틀리고 로아스가 틀린데 이게 이유가 있냐. 그럼 띄어쓰기를 해서 단가가 다 틀리다고 하면은 광고 구좌에 노출되는 화면도 달라야 되는데 이거는 큰 차이가 없다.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려볼게요. 예시로 이 제가 쿠팡에 만약에 제육볶음이라고 쳐볼게요. 그러면은 이 AD라고 써있는 광고 구좌를 보면은 야식 만참이라고 나오죠. 그리고 밑에 보면은 명품 조선, 이 광고 구좌만 볼게요. 한우 대학 뭐 이렇게 나와요. 팜스쿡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데, 그럼 띄어쓰기를 한번 해볼게요.
지금 띄어쓰기를 했잖아요. 근데 나오는 게 차이가 없어요. 똑같잖아요. 명품, 한우, 대학 위치까지 다 똑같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왜 굳이 광고비를 이중으로 받아가는 거냐? 나는 이해가 안 된다. 그러니까 이걸 아시면 저 좀 알려줘 보세요. CPC 광고 보고서에서는 두 개 단어로 따로따로 책정을 해서 광고비가 빠져나가는데 노출되는 거 보면 차이가 없어요. 그럼 이런 키워드들은 제외 키워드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냐 물어보면은 대답을 잘 못해요. 자기는 이제 뭐 입사한 지 얼마 안 됐다 갑자기 막 전문가처럼 얘기를 해놓고, 아니면 또 옆 사람한테 잠깐 물어봅니다. 잠시만요 이러면서. 광고 담당자라고 광고를 증액하라고, 돈에 연관된 얘기잖아요. 돈이 우린 나가야 되는 거고 돈을 남한테 지출하라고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좀 전문가가 돼가지고 전화를 해야죠. 무조건 증액하라고 전화를 하면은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무작정 시킨 대로 증액을 하시면 안 되고 광고비는 이 순차적으로 되게 늘리셔야 됩니다. ROAS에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. 이 광고 ROAS라는 거는 막 뭐 200% 나왔다, 500% 나왔다, 또 600% 나왔다, 뭐 또 300% 되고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이 쿠팡 광고에는 답이 없다고 봅니다. 답이 있으면은 뭐 그분이 진짜 뭐 천재고 잘하시는 거죠. 쿠팡의 신인 거고, 뭐 1000% 나오네, 2000% 나오네 이러면서 막 유튜브에서 떠드는 거 보면은 광고 집행기간이랑 금액은 다 가린다고요. 광고비 뭐 몇백 원, 몇천 원 써가지고 몇만 원짜리 뭐 몇 개 팔면은 운 좋아서 뭐 광고 로아스 터지는 거고, 그거 캡처 떠다가 쿠팡 광고 강의하는 겁니다. 이제 광고 로아스 350%로 기본으로 세팅을 하고 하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200%든 뭐 300%든 저는 그냥 200% 놓고 광고비 소진이 다 되게끔 만들어요. 광고비 소진이 일단 된다면은 이 로아스를 찔끔찔끔 계속 올립니다. 뭐 30%, 50% 막 이렇게 해서 하루하루 이렇게 올리거든요. 그래서 목표 로아스가 500%, 600% 정도 가는데도 광고비 소진이 잘 된다 하면은 거기에 세팅 값을 맞춰놓고 거기서 이제 전환이 안 나온다면 이제 썸네일도 보고 상세 페이지 수정도 하고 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제외 키워드 잡아나가면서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광고도 나오지만 세입이라는 제외 키워드를 잡는데, 잡는 이유가 뭐냐면은 또 어떤 분은 제외 키워드를 하는 게 좋다, 뭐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말을 하는데, 이 광고 보고서 세이비 쓰시는 분들 지금 많이 계신데 세이비 캠페인이 보고서 이런 거 보면은 짤짤이 키워드들이 있어요. 뭐 100원짜리, 200원짜리, 300원짜리 이런 거는 몇 건이 클릭이 나도 그냥 놔둬요. 근데 왜 그러냐면 전환이 한 번만 나와도 ROAS가 급상승하는 거니까. 근데 단가가 막 1,000원, 2,000원, 3,000원 이런 키워드들은 10번, 막 7번, 8번, 10번 이렇게 클릭해도 구매 전환이 안 일어난다면 과감하게 그냥 제외해 줍니다. 저는. 저 같은 경우 캠페인이 뭐 4-5개 이상 되니까 세이비란 프로그램을 쓰는 거고, 아니신 분들은 광고 보고서 일일이 다운받아서 하시면 되는 거고, 이렇게 제외 키워드 걸러줘 가면서 내 뭐 적정 ROAS, 내 목표 ROAS가 다들 있을 거 아니에요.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지만 또 많이 높으면 광고비 소진이 안 되니까 이 적정 구간이 하루에 뭐 10만 원 정도 쓴다. 근데 10만 원 정도 잘 소진이 되는데 ROAS가 안 나와, 전환율이 안 나오면은 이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세 페이지 손 좀 보고, 아니면은 내 마진폭이 좋다고 하면은 구매 시에 선물을 준다던가 이런 이벤트 문구를 삽입하는 것도 굉장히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거 스레드 하시라고. 어제도 과일 파시는 분이 쿠팡을 접었대요.
쿠팡 수수료 내고 뭐 하면 남는 게 없어서 쿠팡을 접었는데 제가 스레드 하라고 그분한테 계속 했더니 계정을 오픈하자마자 주문을 2개 받았습니다. 스레드 이분이 1시 다 돼가지고 계정을 만들었거든요. 자동화 문의를 주신 분인데 댓글까지 다셨네요. 저거 접니다. 그 뒤로 주문이 또 들어와가지고 아이디 만든 지 24시간도 안 돼서 주문을 2건 받았다. 스레드는 무조건 해야 된다. 하트 눌러줘야죠.